안녕하세요. 오늘 세차하러 왔어요. 셀프 세차요. 손세차가 어, 이렇게 차가 많이 들어오지? 사람들이 약간 쳐다보기 시작했는데 큰일 났네. 아, 너무 부끄러운데? 아, 알았다. 여기 근처에 학교가 있어가지고, 국제학교 있어가지고, 그래서 하교하러 온 김에 부모님들이 지금 세차하는 시간에 우리 마침 왔네? 어쨌든 제가 셀프 세차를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손세차가 너무 비싸요. <laughs> 그래서 셀프 세차를 하게 됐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힘도 좋고 어, 체력도 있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런데도 셀프 세차가 쉽진 않아. 근데 내가 스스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남편한테 세차를 해오라고 하잖아요. 안 해와요. 다음 주가 지나고 그 다음 주가 지나고 그 다음 주가 돼도 안 해와요. 그래서 정말 차가 끌고 다니기 어렵다 할 때 이제 제가 나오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자주 하진 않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남편한테 쌍욕이 나오기 전까지 <laughs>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게 은근히 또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요. 노하우가 좀 있거든요. 제 나름의. 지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한 세 단계 정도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즘 셀프 세차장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브랜드가 있는데 저는 여기를 어쨌든 집이랑 제일 가까워서 여기를 자주 오고 여기서 카드를 이렇게 판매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만 원을 충전을 했어요. 이제부터 제가 중요한 걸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처음에 세차를 저랑 남편이랑 세차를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카드를 꼽으면 여기서 이제 그 버스 그거 카드 그거 대면 돈 빠져나가듯이 여기서 빠져나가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이걸 꼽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누르는 순간 이제 시작이에요. 그런데 이게 만, 이게 시간으로 지나가거든요. 근데 이걸 계속 꽂아주면 내가 다른 버튼 누를 때까지 이게 계속 돈이 빠져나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여러분 중요합니다. 우선은 차에 물을 뿌려야 돼요. 그러면 카드를 넣고 우선 고압 세차를 누르고 돈이 빠져나갔죠? 자, 이 카드를 빼세요. 빼서 여기 올려주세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 뺍니다.
아.
빼서 지금 누르고 있지 않은데도 이 정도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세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물을 뿌리는데 벌써 삼십 초가 지났어요. 시간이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재빠르게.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시간이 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꼼꼼히 하다가는 이 분 삼십 초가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가볍게 한 번에 훑어준다. 그 다음에 남은 시간을 더 꼼꼼하게 해준다. 오케이?
자, 여러분 보셨죠? 자, 정말 남편한테 시켰어요. 세차를 해오라고. 근데 이번 주도 안 하고 이번 주말에도 안 하고 다음 주말에도 안 하고 그래서 지금 사 주가 지났어요. 근데 너무 더러워서 도저히 차를 못 갈고 간다. 그래서 세차를 하러 왔잖아요. 그러면 이것까지만 해도 돼요. 이걸로 그냥 빠르게 하고 그냥 가다 보면 이제 말라요. <laughs> 이게 일 단계예요. 아시겠죠? 정말 여러분 너무 힘들 땐 여기까지 하세요. 자, 이제 그럼 이 단계 들어갑니다. 자, 이제 조금 꼼꼼하게 하신다. 그러면 이 카드를 다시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뭐 스노우폼을 하셔도 되는데 스노우폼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자, 거품솔을 누릅니다. 카드를 빼놓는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계속 돈이 계속 쭉쭉 떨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올려두고. 자, 그리고 모든, 모든 건 이게 시간, <laughs> 시간과의 싸움이야. 왜 내가 시간과의 싸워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이것도 전체적으로 발라놔요. 이거, 아, 여기 중요한 팁 줄게요. 자, 이게 지금 거품솔이라서 거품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조금 있다가 이 분 삼십 초 뒤에는 거품이 안 나와요. 하지만 이 솔은 계속 쓸 수 있어.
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면 우선 이 거품을 전체를 다 발라놔라. 그 다음에 비벼라. 오케이. 이거 진짜 내 노하우예요. <laughs> 자, 자, 여러분. <laughs> 어, 어, 이제 조금 남편이 여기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보세요. 시간이 끝났어요. 거품은 먼쳤지만 솔은 계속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돼요. 자, 꼼꼼하게. 자, 자, 이제 또 다시 물을 뿌려야 돼요. 여러분. 자, 고압세차 누르고, 여러분 아주 중요한 팁이 있어요. 내가 여기를 세차를 하고 나서 위에를 하잖아요. 그럼 위에서 거품이 내려와. 그래서 어디서부터 한다? 위에서부터 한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만약에 여기 밑에 다 먼저 했어. 그 다음에 위에를 하면 위에서 비누 거품이 또 내려와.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전체적으로 하고 난 다음에 꼼꼼하게는 나중에 한다. 남은 시간에. 오케이? 시간이 남으면 이제 휠을 해줍니다.
아직도 십 초가 남았어. 그만하고 싶은데 아직도 시간이 남았어. 여기까지가 이 단계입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가시면 돼요. 그냥 이제 이, 이 물은 바람이 말려주겠거니 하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물 세차는 끝났고요. 이제 우선 이걸 닦을 거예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내가 여기 세차에 처음 왔을 때 여기 사장님이 너무 좋으셔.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알려준 팁이에요. 여- 보통 이렇게 세차를 하고 여기 닦는 마른 수건을 보통 우리가 약간 행주 사이즈? 약간 그런 걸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그걸 사시면 안 돼요. 이렇게 크고 두툼한 걸 사야 이걸 오래 쓰고. 그리고 왜 이걸 사라고 하셨더라? <laughs> 아 잠깐. 아 근데 내가 써보니까 이 정도 돼야 이거 차를 다 닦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물기 제거 들어갈게요. 자, 그냥 그냥 닦아요, 이렇게. 뭐 다른 기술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기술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큰 게 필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여기 어떻게 여기 어떻게 닦을 거예요? 이거를 던집니다. 던져요. 자, 자 여기도 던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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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한 두 번 던졌는데 물기가 다 없어진 거예요. 자도 돼 이제 여기서. 그래서 이걸 하다 보면 욕이 나와요. 이제 왜, 왜 내가 왜, 너랑 왜 사냐 이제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 속으로. 깨끗하게 닦아준다. 어? 어디 갔어? <laughs> 여러분 돈 많으시면 그냥 <laughs> 손세차 맡기세요. 자, 닦는 거 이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조금 이따 다시 사용할 거예요. 어디에 사용하냐? 내부에 조금 이렇게 닦아줄 거예요. 이거 젖은 상태로 이대로. 그래서 여기 잠깐 올려줍니다. 자, 자 이제 삼 단계 들어갑니다. 내부 세차. 자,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모든 차문을 다 먼저 열어두세요. 왜냐면 또다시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laughs> 자, 그리고 야 이거 아 이거 내가 진짜 찐템 소개 때 다음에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들이 앞에 계속 발로 걷어차잖아요.
수시로 그냥 발로 걷어차는데 왜 걷어차는지 아세요? 밑에 받쳐주는 게 없으니까 허전해서 그래요. 우리 어른들도 여기 의자에 앉았는데 발이 허공에 떠 있으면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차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꼭 이거 추천드려요. 감자왕자 이게 발 매트거든요. 제가 쿠팡에서 샀어요. 쿠팡에서 뭐라고 검색했더라? 제가 뭐 댓글로 알아드릴게요. 근데 어쨌든 이게 이렇게 삼 단계까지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빼고 여기 하면 이제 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쓸 수 있어요. 설치해준 이후로 발을 얼-, 너무 안정적이에요. 걷어차고 그런 일 없어요. 이거 꼭 구입하세요. 자, 이거는 우선 빼두고, 제가 그때 이거 빼두고 청소를 했어요. 두고 갔어요. <laughs> 우리 집이랑 여기랑 왕복 사십 분 거리거든요. 또 왔잖아, 이거 가지러. 근데 어쨌든 미리 세팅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중요한 거, 아이 카시트 밑이 제일 더럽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라 그랬죠? 중간에 이거 뗄 시간 없어요. 미리 떼둡니다. 떼서 올려두세요. 이거 봐보세요. 제일 문제예요. 제일 문제. 아, 이거 너무 가까이 찍으시네.
음.
<laughs> 어쨌든 이런 거 미, 미리 없애주셔야 돼요. 이게 걸려요, 청소기에. 그러니까 이런 거 미리 빼주시고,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다 어디에 넣어주세요. 다 넣어주셔. 이런, 이런 것들 다, 다 말려 들어가 버리실 수 있어요. 이거 다 넣어주세요. 다 넣어주시고요. 모든 이렇게 빨려 들어갈 만한 것들을 다 없앱니다. 다음 또 이 카드를 탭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에어를 할 거냐 진공을 할 거냐. 근데 에어는 에어건으로 여기에 있는 거를 막 날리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에어건까지 쓸 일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진공만 할 건데요. 자, 진공을 할 거면 이것도 하고 나서 이거 하느라고 시간 다 간다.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그 다음에 카드를 터치하고, 어, 나 진공해야지. 터치했지? 자, 시작!
네.
시간과의 싸움이야, 시간과의 싸움. 이긴 거예요. <laughs> 오늘은 이긴 거야. 어, 여기 네 개잖아요? 세 개 하고 이쪽으로 넘어오면 끝나. 그러면 여기 한쪽 때문에 또 돈을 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했으면 이긴 거다. 아까 이 젖은 수건 있잖아요. 이걸로 내부를 좀 닦아줄 거예요. 깨끗한 물 닦은 거기 때문에 이걸로 여기 물 젖은 부분들 있잖아요. 이걸로 그냥 슬슬 닦아줍니다. 요런데 이렇게 슬슬. 아, 잘 닦이죠 아주? 그냥 너무 꼼꼼히 하지 마세요. 하기 싫어지니까 그냥 이 정도 그냥 슬슬.
이게 세차의 꽃이에요.
꽃이요?
세차의 꽃. 따라오세요. <laughs> 원래는 맨손으로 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거 갖고 왔어요. 왜냐면 손이 너무 상해. 그래서 자, 이게 세차의 꽃이다. 그러니까 물 묻혀가지고. 근데 만약에 내가 일 단계, 이 단계까지 했다. 그럼 이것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일 단계, 이 단계까지만 하는 것도 추천해 드려요. 근데 진짜 이게 셀프 세차 꽃. 탈수기. 탈수기 우선 넣으세요. 내가 손으로 짤 수가 없어요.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올려줍니다. 사장님이 중심을 맞춰서 돌려야 된다고. 중심을 맞추고 중심을 맞추고 뚜껑을 닫고 다시 돌려볼게요. 오, 이제 제대로 도네.
어.
저 사장님이 엄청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주시고 이것도 추천해주신 사장님. 자, 이 정도. 원래는 뭐 한 오 분 돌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항상 저도 <laughs> 이만큼만 하고 가. 그냥 적당히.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이렇게 널어둡니다. 안에 널어둬요. 이렇게 안에 널어둬요. 이렇게 널어두면 가습기 역할도 하는 거예요, 얘가. 여름 같으면 아주 금방 말라, 햇볕에. 자, 진짜 끝입니다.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컨텐츠 재밌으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